으쌰! 보거라! 죽겠다!
무슨 일이에요?
자, 보여줄게. 자, 여러분, 오늘 제가 또 이상한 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 차를 갖고 와서 좀 시간이 됐어요.
네.
날 따뜻할 때 갖고 왔는데 기름을 여름기름을 넣어가지고 예, 찌꺼기가 좀 많이 있어요.
네. 여름기름도 있어요. 네.
통에 통 청소해서 보면은 사진 보여드릴게. 통에 찌꺼기가 엄청 많은 거 지금 보이죠? 찌꺼기 진짜 많고, 이 통 밑에 보면 이거 보이죠? 이 밑에 보면 이게 까마잖아.
네.
지금 이거를 저기 저 펌프로 싹 빼다가 쇠기름, 겨울기름으로 깨끗한 걸로 넣었어요. 이거 한다면 시동이 안 걸려요.
음.
연료필터 맡겨가지고. 그래서 나가기 전에 저희가 켜졌어요. 근데 혹시나 해서 시동이 걸렸다 꺼졌다 막 계속 이 증상이 있더라고요.
네.
인젝터나 브란자, 우리 인젝터나 고압 쪽인 줄 알았는데 기름이었어.
기름이.
자, 기름 이거 확인할 때 뭐냐면 일단은 이런 증상이 있으면은 이 펌프 있잖아요.
네.
보이죠? 이 보면 이걸 누르면 딱딱해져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딱딱 안 하지 헐렁헐렁하다. 그러면 문제 있는 거야.
음.
기름이 안 올라오는 거거든. 바로 진단 내려서 모다 넣어서 기름을 다 지금 제거를 했고요.
기름을 다.
이 보면은 이렇게 깨끗하잖아, 이게 안에.
네.
새거.
네, 새거 사.
새삥. 우리 좋아하는 새삥. 새삥 들어왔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한번 보여줘라. 야, 맑다 맑어. 먹어도 되겠어. 먹으면 큰일 난다.
먹으면 바로 죽습니다.
바로 똥 싸요. 새거 해서 이 기름은 와, 자, 교환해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무려 68,000원이 들어왔습니다.
아, 맞습니다.
두 통에 돈 많이 들어왔어요.
네.
아니, 달라면서도 뭐라고.
<laughs>
통 갈 걸 그랬나 봐. 가는 비용이 출고하면 똑같아.
음.
자, 여러분 다 알려드렸습니다.
네.
기름 뭐 시동 꺼짐이나 막 덜덜덜 한다. 첫 번째 볼 게 연료 필터를 보셔야 되고, 기름이 이제 중고차를 사실 때, 새 차는 이제 운행 중인 차들은 상관이 없어요.
네. 네.
근데 여름에 이제 우리가 좀 따뜻할 때 기름 넣으면은 이게 좀 틀리다 하더라고요. 여름 기름하고 겨울 기름하고. 예, 그래서 좀 틀리다 하니까 찌꺼기도 많이 발생이 있더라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 살 때는 시동 꺼짐이나 이런 발생하면 먼저 연료 필터부터 보시고, 그게 이상했을 때 여기 보이죠? 인젝터.
네.
인젝터하고 고압펌프를 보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상 간단한 팁을 드린 한솔트럭 강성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